약속을 지켰습니다. 대한민국 지방정부의 모범, 김영록 도지사가 이끈 민선 8기 전남의 성과, 3년 연속 최고 중에 최고 등급인 SA를 달성하며 행정력을 입증했습니다. 도민과의 약속 이행률은 광역단체 중 전국 최고인 64%라는 놀라운 쾌거. 멈추지 않는 경제 도약, 28조 원이 넘는 역대급 민간 투자 유치로 전남 경제를 완전히 바꿨습니다. 오픈AI 전용 데이터 센터 구축 결정. 전남이 대한민국 미래 산업 핵심 축으로 떠오릅니다. 전남의 눈부신 성장을 이끌어온 김영록 도지사의 민선 8기 성과를 집중 조명합니다. 이제 더 이상 과거의 전남이 아닙니다. 전남, 대한민국 성장의 핵심축. 어떤 놀라운 변화가 있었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성과는 바로 전남 경제의 대도약입니다. 민선 8기 3년 만에 전남의 1인당 개인소득은 전국 9위로, 가구소득은 8위로 수직 상승하며 중위권 경제로 확실히 진입했습니다. 위기 속에서도 전남의 미래를 위한 투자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28조 원이 넘는 민간 투자를 유치하며 탄탄한 지역 경제 기반을 다졌습니다. 이는 역대급 규모입니다. 특히 주목할 성과는 미래 첨단 산업 선점입니다. 세계적인 AI 선도기업 오픈AI와 SK가 전남에 전용 데이터 센터를 공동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이는 전남이 에너지 대전환을 넘어 대한민국을 선도하는 글로벌 AI 선도도시로 발돋움하는 기념비적인 결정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국립의대 신설, 에너지 기본소득 등 전남의 미래를 바꿀 69건의 핵심 사업이 새 정부의 국정과제에 반영되면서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했습니다. 도민의 삶과 직결된 농업 분야에서도 놀라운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K푸드 열풍의 중심, 전남의 김 수출액은 3억 6천만 달러를 돌파하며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고, 농수산식품 수출 총액도 7억 8천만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머무는 관광이 전남의 힘입니다. 관광객 수는 2018년 5천만 명에서 현재 6,300만 명을 넘어섰으며 전남 사랑의 서포터즈 운영 등으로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도민과의 소통과 신뢰를 위한 노력도 인정받았습니다. 최근 대한민국 소비자 대상에서 친화행정부문 대상을 수상하며 도민이 주인인 행정 구현의 모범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모든 성과는 도민 여러분의 신뢰 덕분입니다. 김영록 지사는 광역단체장 직무수행평가에서 11개월 연속 전국 1위라는 대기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약속 이행 전국 최고, 3년 연속 SA 등급. 전남은 이제 과거의 낙후된 이미지를 완전히 벗고 스스로 미래를 선도하는 지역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남은 임기 동안에도 더 크고 위대한 전남 실현을 위해 민생경제 회복과 미래 핵심 과제들을 속도감 있게 추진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전남 대도약! 전남의 다음 행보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